교육 전문가와 현업 전문가가 함께 만드는 블렌딩 교육.
안녕하세요. 클라우드 엔지니어 박유진입니다. 세 번째 파트는 실무에 적용하는 생성형 AI 확장 프로그램인데요. 이번 파트 진행하면서 현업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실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로는 크롬과 엣지와 같은 웹브라우저에서 오픈 에이아이에 사용할 수 있는 플러그인 네 가지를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프롬프트 지니를 통해서 더 정확한 답변을 얻는 방법을 알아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피알엠이라는 플러그인으로 나만의 프롬프트를 쉽게 만들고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Youtube Summary를 통해서 유튜브 영상의 스크립트를 얻거나 챗지피티와 연동해서 동영상을 요약해 볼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Edge Browser의 Copilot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알아보면서 이번 파트를 마무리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 프롬프트 지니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프롬프트 지니는 챗지피티를 쓸 때 한국어 질문을 영어로 대신해주고 답변도 두 가지 언어로 제공해주는 번역기예요. 크롬과 엣지 확장 프로그램이고요. 지니를 왜 쓰는지 공식 사이트를 보면 좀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챗지피티에 한글로 질문하면 챗지피티 기억력의 사분의 일밖에 쓰지 못합니다 라는 문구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챗지피티는 인터넷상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집하다 보니 데이터를 백 퍼센트 활용하려면 아무래도 영어로 검색해야 더 풍부한 답변을 얻을 수 있겠죠? 다시 돌아가서 프롬프트 지니를 쓰는 이유는 챗지피티가 영어에 익숙하고 더 명확한 답변을 제공하기 때문이에요. 인생은 실전, 프롬프트 지니를 알아봤으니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아볼까요? 크롬에 들어가서 프롬프트 지니를 검색해 볼게요. 첫 번째 공식 사이트 말고 두 번째에 있는 구글 아이콘 보이시죠? 이걸 클릭하면 확장 프로그램 마켓으로 넘어가요. 우측 상단에 보이는 크롬에 추가를 클릭하게 되면은 설치가 진행되는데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도 같이 눌러줍니다. 챗지피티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 같은 아이콘이 검색창 왼쪽에 뜨신 게 보이실 텐데요. 이러면 프롬프트 지니가 잘 적용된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션을 보면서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챗지피티에 검색하고 싶은 프롬프트를 먼저 작성해 놨어요. 각 씨에스피별로 어떤 특징이 있는지는 챗지피티가 정확한 답변을 하는지 알아보기 좋은 질문인 것 같아서 사전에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거를 복사하고 검색창에 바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검색하면서 좀 빠르게 지나갔지만 영어로 번역한 걸 본 것 같아요. 지금 답변도 영어로 나오고 있어요. 챗지피티의 답변이 끝나게 되면은 자동으로 한국어로 번역해서 보여줘요. 훑어보면은 각 씨에스피의 장단점과 사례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된 것을 보일 거예요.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고객에게 설명이 필요할 때 정확한 답변을 줄 수 있어 유용하겠죠? 그리고 프롬프트 지니 아이콘을 눌러보게 되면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번역 언어 선택에서 다양한 언어로 번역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복사해둔 프롬프트 문을 넣고 번역 미리 보기를 해보면 선택한 언어로 제공해주는 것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붙여놓고 번역 미리 보기를 해보면은 번역해서 질문을 할 수 있도록 프롬프트 지니가 지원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에이아이피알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피알엠은 전문가가 만들어둔 프롬프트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데요. 출력 언어, 성조, 작문 스타일을 사전 설정해서 답변을 다르게 받아볼 수 있어요. 공개 프롬프트에서 원하는 프롬프트를 선택하거나 builder로 프롬프트문을 customizing 할 수 있어요. 웹페이지에 한번 들어가서 에이아이피알엠이 어떤 건지 알아볼게요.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이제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문구와 함께 가이드를 제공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 template을 활용하는 방법은 실습하면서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검색창에서 에이아이피알엠을 검색합니다. 첫 번째 링크에 접속하면은 설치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뜹니다. 크롬에 추가를 누르고 확장 프로그램 추가도 눌러주면은 설치가 진행되는데요. 오픈에이아이와 연결 확인해서 Continue를 누릅니다. Sign up에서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Connect Google Account를 눌러줍니다. Verify your email address 안내가 떠서 메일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첫 번째로 에이아이피알엠에서 온 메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Click here to confirm your email address를 선택해 줍니다. Connect with OpenAI account 하게 되면은 이제 에러가 뜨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챗지피티에서 에프오를 눌러서 여기서 Continue를 다시 눌러주고 이 페이지에서 요걸 눌러주게 되면은 연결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크박스에 클릭하고 Confirm을 눌러주게 되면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보시면은 사천육백 개에 달하는 프롬프트 template 리스트가 보이시죠? 항목별로 template을 필터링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원하는 template을 검색할 수도 있어요. 프롬프트 builder로 template을 생성해 볼게요.
여기서는 두 가지 builder 방식을 제공하는데요. 좀 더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 basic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고객의 요청을 보면은 이케이에스와 이씨에스의 장단점을 알고 서비스를 추천해 줘야겠죠? 각 basic 칸에 적절한 내용을 한번 구성해 봤어요. 그대로 적용해서 template을 생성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role에는 클라우드 엔지니어를 넣어주고 업무로는 고객한테 이케이에스와 이씨에스를 추천하고 싶다, 이런 걸 넣어주고요. 사실을 기반으로 이런 제약사항을 넣어주게 됐고요. 목적은 이커머스 product를 묘사하기 위한 목적이다라고 save prompt를 해줍니다. 여기에서 on에 들어가게 되면은 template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게 되면은 태그가 적용되고 우리가 질문할 내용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고객에 대해서 이케이에스와 이씨에스 중에서 어떤 서비스를 쓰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프롬프트문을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프롬프트 지니를 같이 쓰면은 한글로 써도 호환이 잘 되더라고요. 이제 답변을 보면은 이케이에스와 이씨에스의 장단점을 알려주고 결론적으로는 이씨에스 추천해주고 있네요. 에이아이피알엠을 사용하면은 전문가들이 만들어둔 프롬프트를 선택해서 전문적인 답변을 얻을 수도 있고 유료 구독을 통해서 프롬프트를 팀 단위로 사용할 수 있어요. 만약 사내에서 정기적으로 검색이 필요한 프롬프트가 있다면 통합 관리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Youtube Summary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유튜브 동영상의 정보를 몇 초 만에 요약해서 핵심 주제와 포인트를 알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이에요. 챗지피티로 넘어가면 미리 설정한 요약 프롬프트 문으로 자동 검색 기능이 있어요. 자세한 기능은 설치 후에 알아볼게요. 링크에 접속해서 크롬의 추가 버튼을 누르고요. 마찬가지로 이 버튼도 눌러줍니다. 설치가 확인되면은 유튜브로 가볼게요. 이 에이더블유에스 Summit 뉴욕시티 이공이삼 동영상을 클릭해 볼게요. 아래 화살표를 클릭하면은 스크립트가 시간별로 붙어 있는 게 보이시죠? 톱니바퀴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서 언어와 요약 프롬프트를 설정할 수 있는데 이제 디폴트로 챗지피티한테 검색해 볼게요. 챗지피티에 검색하는 방법은 이 챗지피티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바로 이 챗지피티 창이 켜지면서 저희가 미리 설정해 두은 요약 프롬프트문하고 스크립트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요약 프롬프트문을 다섯 가지로 요약해주라는 거에 대해서 챗지피티가 답변을 주게 되는데요. 프롬프트 지니를 동작시키려면은 한번 에프오를 눌러주게 되면 한국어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지금 번역하기를 눌러주면은 한국어로도 볼 수 있습니다. Youtube Summary를 활용하면은 이제 동영상 스크립트를 제공하고 요약해주니 다양한 주제와 분야를 쉽고 빠르게 파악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Edge Browser Copilot에 대해 알아볼게요. Edge 브라우저에 빌트인 되어 있는 프로그램으로 sidebar 형식으로 페이지의 이동이 자유로워요. 사이트를 분석해주거나 글 작성과 같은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 실제로 사용해보면서 어떤 기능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Edge 브라우저에 접속하게 되면은 우측 상단에 이 아이콘이 보이실 거예요. 이걸 클릭하면은 Edge Browser Copilot이 켜지게 되는데요. 클라우드를 하다 보면은 에이더블유에스 Docs는 필수죠. 양이 방대하다 보니까 키워드 하나를 찾기 위해서 하루 종일 본 경험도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페이지 요약 생성을 통해서 맥락을 파악하고 원하는 정보를 검색할 수 있어요. 이 링크를 복사해서 기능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아마존 브이피씨 작동 방식이라는 에이더블유에스 Docs에 접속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상태에서 Copilot을 켜고 페이지 요약 생성을 클릭합니다. 네, 여기서 확인 후 채팅 계속을 눌러주고 페이지의 정보를 검색하면 저희가 요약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에도 보이다시피 브이피씨의 개념과 구성 요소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브이피씨나 routing table, Internet access, 그리고 뭐 port 브이피씨나 네트워킹과 같은 기본적인 브이피씨의 요소와 동작 방식에 대해서 요약을 해줍니다. 이외에도 작성 탭에서 작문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고 미리 파악해서 관련 있는 사이트를 추천받거나 사이트의 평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추천드린 확장 프로그램은 총 네 가지인데요. 이외에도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플러그인들이 나오고 있으니 자주 업데이트를 확인하고 새로운 도구를 탐색한다면 업무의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상으로 에이아이 실무에 적용하는 확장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